어떤 압박스타킹을 신어야 되느냐, 핵심적인 사항을 말씀드리면 의료용 압박스타킹을 신으십시오. 정맥을 효과적으로 눌러주려면 압이 어느 정도는 나와줘야 됩니다. 적어도 중압에서 고압 이상의 압력이 눌러져야 고인피가 눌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의료용 압박스타킹을 신으시고요. 두 번째는 압박스타킹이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요. 꼭 발등이나 발가락을 덮어주는 압박스타킹을 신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건 저희가 처방하는 거고 광고는 아닙니다. 돈 받은 게 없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발 앞부분만 살짝 나오게 발등을 덮는 형식의 최소 요 정도는 신어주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요, 발목까지 오는 압박스타킹을 신으면요, 이게 생각해 보십시오. 발에 있는 피를 발목에서 눌러줘서 못 올라가게 하기 때문에 발등이나 발이 붓는 부작용이 종종 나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발등까지 덮는 압박스타킹을 신어주시고요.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면 종아리형보다는 허벅지형이 좋습니다. 허벅지형보다는 팬티형이 더 좋기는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다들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. 아, 팬티형은 진짜 힘들 것 같은데, 허벅지형도 진짜 힘들 것 같은데. 네, 맞습니다. 그럴 때는 종아리형 신으세요. <laughs> 신을 수 있는 거 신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 압박스타킹 언제 신어야 됩니까? 라고 물어보십니다. 이십사 시간 신으면 좋기는 합니다. 하지만 그렇게 되면 모든 환자분들이 다 좌절에 빠지죠. 그 어려운 압박스타킹을 이십사 시간 어떻게 신습니까? 저도 못 신습니다. <laughs> 저는 못해요. 점심부터 저녁 사이에 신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다리에 피가 고이는 시간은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시작합니다. 왜? 앉으나 서나 중력에 의해 피가 밑으로 떨어져서 고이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아침에는 고이기 시작하는 시점이니까 덜 고이겠지만 점심부터 저녁 사이 오후에는 활동이 지나면 지날수록 급격하게 고이기 시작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점심과 저녁 사이에 그 오후에 신어주시는 게 매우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직장에다가 스타킹을 갖다 놓으시고요, 점심 먹고 신으십시오. 그리고 퇴근 전에 벗어놓고 퇴근하십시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우리 아침에 바쁘잖아요. 바쁜데 압박 스타킹 막 신으려고 낑낑대는, 그러다 보면 못 신어요. 저녁에 집에 와서부터 신는 거 오후가 더 효과가 좋다고 했잖아요. 굳이 저녁부터 하는 것보다는 낮에 해주는 게 좋아요. 직장에서의 그 오후 시간대가 가장 효과적입니다. 또한 좀 움직이지 않고 오래 앉아 있거나 오래 서 있어야 할 때 신어주시는 게 매우 효과적입니다. 예를 들자면 차를 오래 타는 시간, 비행기 탈 때, 오래 앉아서 집중해서 공부를 해야 할 때, 사무직인데 오랫동안 집중해서 앉아서 하셔야 될 때, 일어서서 하시는 직업군인데 내가 중간중간에 틈이 하나도 없이 일에만 몰두해야 할 때, 그때만큼은 압박 스타킹을 꼭 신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이 압박 스타킹을 불가피하게 신지 못하시는 상황이 있습니다. 가장 많이 불편해 하셔서 못 신는 경우는 압박 스타킹은 압력을 높게 하기 위해서 실리콘이 발려 있거든요.